네, 안녕하세요. 겨울 지나 벚꽃의 조태상 역을 맡은 대원국의 최연수입니다.
이번에 오디오 코믹스에서 또 저에게 이렇게 시를 읽을 수 있게 또 기회를 주셔서
김소월 시인의 시를 낭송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고요.
지금 옆에 보시면은 굉장히 예쁜 색깔의 꽃이 있어요.
뭐가 나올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저는 앞에 있는 보이시나요?
네, 산유화라는 시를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잘 될지 모르겠네요. 권태를 불러내겠습니다. 주화원. 주화원.
아, 주화원처럼 해야 되는데.
<laughs> 비난수 하는 맘. 김소월.
낭독 한상일.
봄날이 오리라고 생각하면서 쓸쓸한 긴 겨울을 지나보내라.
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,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.
돌아서면 무심타는 말이 그 무슨 뜻인 줄을 알았으랴.
해지고 저물도록 귀에 들려요.
사는 날 그날까지 사름에 즐거워서.
맘에 있는 말이라고 다 할까 보냐.
저 멀리 들리는 곳 봄철의 밀물소리.
제 한 몸도 예전엔 눈물 모르고 조그마한 세상을 보냈습니다.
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?
아, 찬양하여라. 좋은 한때를.
둘이 안고 굴며 떨어나지지.
포슬포슬 차츰 한 알 두 알.
아, 꿈에서는 항상 고향입니다.
이제 막 장미가 시들고 다시 무슨 꽃이 필요한다.
첫 달가 꼭 끼어 목노.
오늘은 또 몇 십리 어디로 갈까?
비가 온다. 오누나.
비야말로 세상을 모르고 가난하고 불쌍한 나의 가슴에도 와주는가.
아름따다 가실길에 뿌리오리다.
바람에 나래를 펴라.
네, 김소월 시인의 맘의 속의 사람이라는 시를 낭독해 보았습니다.
예, 뭐 어떻게 들릴지는 우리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성우 나은혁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